한반도 분단 원흉은 과연 누구인가? 현재 한국 역사학계는 거의 천구백사십육 년 유월 이승만의 단독정부 발언을 분단의 시초로 여기고 학생들에게 가르치고 각종 국가시험 한국사회까지 대대적으로 선전을 하고 있다. 하지만 논란 많은 한국 현근대사. 과연 어디까지가 사실일까? 교전 한 번 없이 통탄의 일본 식민지배를 받았던 한국. 공교롭게도 식민지배 시작처럼 마무리도 일본과 한 번 교전 없이 미국의 원자탄 두 방으로 해방이 되었다. 승전국 지위를 얻는데 실패한 상해 임시정부는 아무런 권한이 없이 남쪽은 미국, 북쪽은 소련의 영향하에 상해 임시정부부터 있어왔던 좌우의 극한 대립 속에 해방을 맞이한다. 한반도 주도권을 잡고 있던 미국과 소련은 두 차례 공동회의를 했지만 별 성과 없이 한반도 운명의 결정은 유엔으로 넘어갔고, 당시 한반도 주도권을 미국 소련이 잡고 있었던 건 사실이지만 국민들의 의지에 따라 통일정부 수립도 아주 불가능한 건 아니었다. 강대국과 강대국이 만나는 지점은 세계적으로도 볼 때 중립지대 형성이 분명 있는 것도 사실이다. 태국이 대표적. 당시 국내 정치인들이 좌우 분열을 막고 좀 더 타협적으로 갔으면 분명히 분단을 막을 수 있었다. 우익인 상해 임시정부 세력 이승만과 김구는 당연히 좌익들과 타협점을 찾으려고 노력을 했고, 우익 입장에선 좀 더 왼쪽으로 좌클릭하는 게 어렵지는 않았던 게 사실이다. 이승만 일공화국 헌법을 보면 그런 게 분명하게 드러나는데, 일공화국 헌법은 사실상 사회주의 성격이 강했음. 헌데 좌익 세력들은 달랐다. 무조건 프롤레타리아 좌익 혁명을 꿈꾸고 우익과 자본가들을 무조건 제압하고 완전 평등사회를 꿈꾸는 게 그들. 김일성과 박헌영 등은 그런 세상을 꿈꾸고 당시 한반도 역시 그런 세상으로 만들기를 바랬던 인물들. 만약 당시 좌익의 수장이 중도 좌파 여운형이었음 한반도는 절대 분단되지 않았을 것이다. 여운형은 우익들과 타협을 했을 게 뻔하므로 여운형은 박헌영인지 김일성인지 둘 중 하나는 유력한데 아무튼 그들 좌익 세력에게 암살당한다. 그렇다면 분단의 원인이 된 구체적 사건은 무엇인가? 한반도 분단 원인의 시초를 제공한 사건은 천구백사십육 년 삼월 김일성의 토지개혁 사건이다. 김일성은 우익과의 타협을 저버리고 바로 북한에서 토지개혁을 실시한다. 사유재산을 자기 마음대로 강탈하면서 토지와 재산을 강제로 국가에 귀속시킨다.
이때 그들이 내세운 명분 논리는 친일파 척결, 당시 돈 있는 자들은 그냥 전부 친일파라는 논리. 물론 진짜 악질 친일파들처럼 일본의 귀족 자기 받고 토지 받고 했던 친일파들도 일부 소수 있었던 건 사실이다. 허나 그런 친일은 어디까지나 전체 인구의 일 퍼센트도 안 되는 극소수. 대부분이 국민들이 일제시절 열심히 장사하고 일해서 번 돈인데 평생 그렇게 개고생하면서 번 돈을 하루아침에 친일파라고 뒤집어 씌우면서 강탈한다면 안 빡칠 사람은 없을 것이다. 그래서 북한에서 대거 백만 명 정도가 남한으로 남하를 한다.
김일성보단 차라리 이승만이 낫겠다. 남쪽으로 가지와.
그리고 그들은 이승만에게 도움을 요청하면서 공산당 척결에 앞장을 선다. 그들이 바로 서북청년단 등 우익단체가 된 것. 이때 빨갱이란 단어도 이들이 쓰기 시작한 것. 오늘날 역사학계는 앞뒤 다 자르고 서북청년단 조폭깡패 집단으로 묘사를 하지만 그것의 원인이 김일성 토지개혁이었다는 건 전혀 밝히질 않고서 말이다. 당시 이승만은 토지개혁이 김일성의 지시라기보단 소련 스탈린의 지시로 본 것 같다. 소련이 버티고 있는 이상 분단이 불가피하다고 보고 이승만 역시 바로 단독정부 발언 일명 정읍 발언을 하게 된다. 이승만의 단독정부 발언이 반드시 잘했다고는 볼 수가 없지만 원인을 제공한 김일성의 책임이 더 큰 게 사실일 것이다. 북한에서 재산을 뺏기고 쫓겨난 그들이 제주 사삼 등 진압에 앞장을 섰던 거고 한반도 분단의 비극이 시작된 것이다. 오늘날 우리가 배우는 대한민국 근대사는 앞뒤를 다 자르고 좌익은 무조건 우익에게 피해만 당했다. 그리고 김일성의 과오에 대해선 덮어두고 이승만이 무조건 분단 원흉이요, 서북청년단은 학살자다. 이런 식으로 가르치고 있는데 원인에 대해선 숨기고 결과만 가지고 선전선동. 편향된 한국 근대사. 좌우 대립은 더 이상 지양하고 균형추를 맞춰야 할 때다.